반갑습니다, 여러분. 레드필 코리아입니다. 오늘 굉장히 날씨가 좋습니다. 저는 현재 지금 주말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비가 좀 내리고 바람이 좀 세차게 부는데 부디 벚꽃들이 그대로 매달려 있길 바랍니다. 일단 먼저 제 최근 근황을 좀 말씀해드리자면은 제가 지난번에 방송을 한 뒤로 제가 선물을 받았습니다. 저보고 이제 방송 복귀 좀 빨리 하라고, 방송할 때 차라고 이렇게 사소한 선물을 하나 받았는데, 그래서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거라 감사의 말씀을 좀 공개적으로 해야지 예의에 맞는 것 같아가지고. 아름답습니다. 감사하고요. 이거 차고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책이 곧 출판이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합리적 남성 3권이 현재 지금 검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제 본업을 하고 밤에는 또 이러한 작업들을 하느라고 요즘 굉장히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DM으로 질문 보내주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굳이 이메일로 안 보내주셔도 되고, 그분들 질문 중에 굉장히 좋은 질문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차츰 이제 방송에서 다룰까 합니다. 지금 방송에서 다룰 소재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하도 방송을 못 올려가지고 좀 죄송한 마음에 오늘은 좀 가볍고 쉬운 주제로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DM으로 어떤 분이 뭐라고 질문을 해주셨냐면은 body count 1짜리 남자가 있대요. 그 body count 1짜리 남자가 자꾸 body count가 많은 여자를 shield를 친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body count 1짜리 남자가 레드 필 지식을 비판을 하면서 body count가 많은 여자들을 옹호를 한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시면서 도대체 이런 남자들의 심리는 뭘까요? 라고 저한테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대답을 해드리자면은 이 남자들은 여자가 문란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아무튼 body count 1인 이 남자가 결론적으로 문란한 여자들을 shield를 치는 이유는 이런 남자들의 입장에서는 여자들이 문란해야지 자기한테 성관계의 기회가 조금이라도 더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즉 쉽게 얘기해서 body count가 1인 이제 레드 필에서 흔히 얘기하는 blue pill 베타 남자, blue pill beta chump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연애시장에서 높은 가치를 지니지 못한 남자들이 가진 문제가 뭐냐면은 욕구 불만이죠. 욕구 불만. 그러니까 욕구가 불만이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성관계에 어떤 기회를 늘려보고 싶기 때문에 이 남자들 입장에서는 일반적으로 여자가 문란하거나 또는 여자가 성관계를 아무 남자하고나 하는 풍조가 생기면은 자기한테 기회가 더 많이 올 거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body count가 1인 남자가 body count가 많은 여자들을 shield 치고 옹호하고 이제 저같이 레드 필 지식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욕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계속 책을 내고 있지만, 그리고 합리적 남성 2권을 읽어보신 분들은 이미 아셨겠지만, 이제 레드 필에서는 이런 남자들을 white knight라고 하죠. 백마탄 기사. 좀 굉장히 안타까운 케이스죠. 정말 안타까운 부분이 뭐냐 하면은 이미 역사적으로 한번 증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가 반복되고 있다는 게 정말 마음이 아픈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 여자들이 문란해진다면은 이런 식의 어떤 이론적인 사고 실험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이 어떤 남자예요. 근데 연애시장에서 경쟁력을 차지하지 못한 남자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해결책이 뭘까요? 여자들이 문란해진다면은 또는 여자들을 향한 성적 억압이 자유로워진다면은 좀 더 내가 성관계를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한국으로 치자면은 유교 문화가 많이 철폐가 되고, 그래서 어떤 처녀성에 대한 사회적인 규범, 사회적인 압력이 철폐가 되고, 그래서 여자들이 좀 더 자유로운 성생활을 하게 된다면은 나한테도 성관계의 기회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게 논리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실제로 그런 현상이 언제 벌어졌냐면은 이제 합리적 남성 2권을 읽어보신 분들은 그걸 봤겠지만 미국은 그 기준을 성혁명 이전 이후로 나눠요. 그리고 미국에서 이야기하는 성혁명은 아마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1970년대 그리고 80년대 여러분이 흔히 얘기하는 히피 문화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식의 어떤 보헤미안 문화가 자리 잡던 시절의 이야기예요. 그때는 이제 1세대 페미니즘이 유행했던 시기이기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래서 자유로운 성문화, 남녀 백지주의, 남녀는 백지 상태로 똑같다라는 그런 식의 사상하에 자유롭게 성관계를 하는 그런 문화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영화 포레스트 검프에서도 볼 수가 있고, 헐리우드 영화 역사상 가장 최악의 악녀라고 취급을 받는 포레스트 검프의 여주인공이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죠. 그리고 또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인가? 브래드 피트 나오는 영화, 거기서 이제 브래드 피트가 썸을 타는 그 히피 여자, 뭐 어떤 그런 느낌이 되겠죠. 그런 이미지. 근데 이런 남자들의 사고 실험은 실패로 끝납니다. 왜냐하면은 결론적으로 이제 합리적 남성 2권을 읽어보신 분들은 이해를 할 텐데, 결론적으로 여성의 성을 해방한다는 것은 결론적으로 여성의 hypergamy 본능을 해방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레드 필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이제 고삐가 풀린 hypergamy 또는 공개적인 hypergamy, open hypergamy라고도 하고요. 또는 어떤 블로거는 hypergamy unleashed. 그러니까 완전 그냥 모든 재갈이 풀려버리고 모든 굴레가 풀려버린 무자비한 hypergamy라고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남자들의 기대와 바람과 다르게 여성들의 성해방이 이루어지고 자유로운 어떤 그런 성관계 사회가 벌어지고 나서 발생한 일은 결론적으로 연애시장에서 빈익빈 부익부예요. 즉 여자들이 더 많이 알파적인 측면을 추구하고, hypergamy는 알파적 측면과 베타적 측면이 있습니다. 이거를 hypergamy의 이중적 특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자는 한 남자에게서 베타적 측면과 알파적 측면을 추구하는데, 그래서 롤로 타마시 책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여자의 한평생 성전략의 최종 목표는 hypergamy를 최적화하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 말하는 hypergamy의 최적화는 무엇이냐? 한 남자에게서 알파적인 측면과 베타적인 측면이 균형 잡힌 것을 찾기가 쉽지 않은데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그 균형을 맞춰보자. 그래서 최적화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아무튼 그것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결국에는 여자들이 남자들의 기대, 특히 베타 남성들의 기대, 특히 blue pill 베타 남성들의 기대와 다르게 베타 남성들을 선택하지 않고, 즉 여자가 아무 남자와 잘 수 있다고, 이제 결혼하기 전에 잘 수 있다고 해서 아무 남자랑 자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알파 남성과의 관계를 추구하는 그런 식의 경향성이 벌어지는 바람에 오히려 일부일처제가 빠르게 붕괴하고 일부일처제로 결혼을 하더라도 뭐 알파 고스트라던가 그런 식의 결혼 후에 여러 가지 body count가 높아지면서 생기는 문제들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랑 똑같냐면 공산주의랑 똑같죠. 공산주의가 벌어지면은 모두가 잘 살고 모두가 공평하게 살 줄 알았고 모두가 자유롭게 살 줄 알았는데 아니 이게 웬걸. 오히려 극단적인 빈익빈 부익부, 극단적인 권력에 치중된 분배, 더 자유롭고 공정하고 누구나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공산주의를 만들었는데 오히려 훨씬 더 억압적이고 훨씬 더 극소수의 사람들이 권력과 부를 차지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공평하게 못 사는 사회가 됐잖아요. 그 꼬라지가 연애시장에서 일어난 거예요. 롤로 타마시는 자신의 저서에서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냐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애초에 남녀 평등주의, 남녀가 똑같다, blank slate equalism이라고 하는 남녀가 백지 상태로 똑같다고 주장하는 현대 페미니즘 사상의 근간이 되는 현대 연애시장의 지금 기조를 이루고 있는 모든 사상의 근간이 되는 그 밑바탕이 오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여자는, 여자의 본능은, 여자의 성욕은, 여자의 hypergamy instinct는 결코 평등주의를 따르지 않는다라는 게 그 초창기 성해방 운동에 동조했던 수많은 그 머리가 꽃받친 정치적으로 올바른 sweet한 베타 남성들, 그러니까 레드 필 기준으로 blue pill 베타 남성들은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미국 사회에서 실험을 한번 끝낸 거예요. 여성들이 성적으로 해방된다고 해서, 여성들이 더 많은 섹스의 기회를 갖는다고 해서, 그런 사회 풍조가 벌어진다고 해서 그 여자들은 일정한 여자들의 일정한 기준 밑에 있는 남자들을 만나서 선택해서 성관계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질문자분이 질문 주신 이 body count 1짜리 남자는 여전히 미국에서 수십 년 전에 실패로 끝난, 현대 와서도 실패로 증명된 잘못된 망상을 갖고 사는 거죠. 레드 필 지식에 아주 불만이 가진 여성들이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한국도 2016년부터 페미니즘의 물결이 일어나면서 적절한 결혼 적령기에 결혼을 못했거나 그때 당시 20살 초반이나 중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대학에서 페미니즘 운동을 하느라 남자와 제대로 된 교류를 못했거나 그때 페이스북이니 뭐니 온갖 페미티는 다 내고 다녀가지고 이미 남자들한테 찍혀서 연애는 할 수 있어도 결혼을 못했거나 또는 Strong Independent Woman이라는 잘못된 밈을 믿거나 여러 가지 페미니즘이 설파하고 독을 풀어낸 그런 식의 잘못된 사상들을 믿어가지고 혼기를 놓친 사람들도 많거든요. 실제로 저한테 DM으로 욕한 사람 중에 그런 여자들이 꽤 있습니다. 애완동물과 사시는 분들, 저보고 막 하남자라고 막 욕하고 저를 엄청나게 막 비난을 해요. 근데 이 여자들의 착각은 내가 당신들을 결혼 못하게 한 게 아니죠. 나한테 항의를 하지 말고 저기 페미니즘을 퍼뜨린 사람들한테 가서 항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튼 결론적으로 여자들의 body count의 중요성을 부정하고 또는 body count가 낮은 여자를 추구하는 남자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심지어 더 나아가서 저주하는 body count 1짜리 남자가 있다면은 굉장히 creepy하고 음흉하고 진짜 음흉하다는 말밖에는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 남자는 여성 인권을 위하는 척하고 그러면서 레드 필 지식을 혐오 지식이라고 거짓 선동을 할 것 같고 왠지. 참고로 레드 필 지식을 여성 혐오 이론이라고 주장하는 거는 페미들이에요. 미국에서도 그런 거고, 자기가 소위 페미들이 얘기하는 incel에 해당되면서 레드 필 지식을 향유하는 남자들을 incel이라고 욕을 하는 그런 식의 자기 투사나 모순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남자가 굉장히 음흉한 이유가 뭐냐면은 결론적으로 뭐 여성들을 위한 척하고 자기는 뭔가 청렴한 척하고 깨끗한 척하면서 속으로는 어떻게든 여자 한번 잡아뜨려 보려고 자기 본능에 반하는, 남자의 본능에 반하는, 심지어 동료 남성들의 인권과 동료 남성들의 권익을 위해 만들어진 레드 필 지식을 비난하는 그런 식의 배신적인 행위까지 해가면서 어떻게든 성적인 구걸을 한다는 면에 있어서 참 추하고 음흉한 거죠. 그래서 되게 재밌는 현상이 뭐가 있냐면은 레드 필 doctrine에 따르고 어떤 레드 필 지식을 진짜라고 믿고 레드 필 지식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어떤 그런 식의 남페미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식의 body count가 낮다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그런 남자들에 대해서 별 분노나 뭐 저항이나 짜증이나 뭐 그런 걸 내지 않아요. 젊고 이쁘고 body count가 낮은 여자랑 살거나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연애를 하는 남자들한테 막 변태니 뭐 소아성애자니 뭐 되도 않는 프레임을 갖다 붙이면서 공격을 해도 그 남자들은 신경을 안 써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한테 왜 25살 미만 사귀냐, 너 변태냐, 뭐 여성을 대상화한다, 온갖 그런 미국의 페미들이 비난을 해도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신경 하나 쓰지 않습니다. 실제로 조용히 그런 삶을 살고 계시는 한국의 성공한 남자들, 나이 차이가 많이 나더라도 body count가 낮고 굉장히 좋은 여자랑 결혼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뭐 주변 사람들이 뭐라 손가락질을 하든 뭐 도둑놈이라고 손가락질을 하든 아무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러한 가치들을 아는 남자들은 그런 남성분들을 보면은, 그런 인생 선배들을 만나면은 뭐라고 이야기하냐? 아이고 형님 능력자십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오늘의 영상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body count 1짜리 남자가 레드 필 지식을 비난을 한다면은 그 음흉한 속내에는 다른 여자들이 문란해야 돼, 여자들의 문란함을 장려해야지 지같이 body count 1밖에 안 되는 남자도 어떻게 한번 여자랑 잡을 수 있을 거야 라는 굉장히 짧은 생각, 이미 역사적으로 실패한 거로 증명된 짧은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고요. 굉장히 음흉하고 creepy한 겁니다. 경험이 많은 남자들, 많은 여성과 교제를 해보고 또는 연애 시장에서 선택권이 있는 남자는 절대로 절대로 body count가 높은 여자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연애 시장에서 선택권을 가진 남자들 또는 연애 경험이 충분히 있어서 더 이상 그런 것들에 목마르지 않은 30대가 넘은 남자들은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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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body count가 높은 여자랑 사귈 수는 있어요. 뭐 그 여자가 뭐 BJ 방송을 통해서 뭐 비대면 매춘업을 하시는 분이든 그런 식으로 이제 OnlyFans 같은 거 비대면 매춘을 하시는 분의 경우 뭐 예쁘게 생겼으면은 잠깐 사귀어볼 수는 있죠. 근데 절대 결혼을 하지 않는다는 거. 그런 여자들하고. 왜냐하면은 선택권이 있는 남자들은 또는 경험이 풍부한 남자들은 고를 수 있거든. 또는 비교를 해봤거든. 아, 내가 과거에 body count가 많은 여자들, 특히 body count가 많다는 거는 대체로, 꼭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로 daddy issue가 있다는 거거든요. 아, 이게 daddy issue가 있는 여자랑 사귀어 보니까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더라 라는 경험치가 다 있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daddy issue가 있는 여자들이 또 페미니즘을 또 해요. 근데 요즘 같은 세상에는 대놓고 페미니즘 한다 그러면 매장당하니까 이제 페미니즘 한다는 얘기는 안 하고 입만 다물고 이제 온몸과 행동으로 다 페미니즘을 펼치고 있죠. 그래서 아무튼 결론적으로 경험이 많은 남자들은 body count를 남자들이 타령하고 그것을 의식하고 신경 쓰는 거를 전혀 뭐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속으로 자기도 그거를 여자를 가르는 필터로 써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식의 어떤 red pill에서 이야기하는 어떤 body count에 대한 담론 또는 현대 남성들이 body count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에 대해서 지가 여자도 아닌데 그리고 지가 body count가 높은 것도 아닌데 shield를 치는 경우가 있다면은 둘 중 하나입니다. 여자에 대해서 무지하고 아무 경험이 없거나 또는 그렇게 body count가 많은 여자랑 결혼을 했거나. 이상입니다.